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감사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제 그동안 멤버십 회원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분할 매수를 진행했었던 TSMC의 2배 레버리지 상품인 TSMX를 절반 물량 익절했습니다. 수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본 멤버십 회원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은데요. 캡처본이 한 화면에 다 담기지가 않아서 두 화면으로 나눠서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승호님, 김인수님, QWER4님, 최수민님, 아마란스님, 프로카자노포님, 해쉬님, 가즈앙님, 다린님, 정현님, 이소정님, 안민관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수익 보신 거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나스닥 증시는 여러 차례 변동성을 보이다가 0.3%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사실상 보합권에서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채권 가격은 오랜만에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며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나스닥은 다소 경계감을 보이고 채권은 강한 자신감을 보이며 끝났던 이유는 경기 위축을 시사하는 지표 때문이었습니다. 우선 ADP 고용 수치가 예상치 11만 1천을 크게 하회하는 3만 7천이 나오면서 나스닥 증시는 잠깐 멈칫했고요. 반대로 채권 가격은 상승폭을 키우기 시작했습니다. 몇 시간 후에 발표된 ISM 서비스업 지수에서도 몇 가지 포인트가 경기 우려를 불러올 만한 것들이 있었습니다. 신규 주문 지수는 예상치를 하회했는데 정작 물가 지수는 예상치를 크게 상회한 부분 같은 것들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또다시 나스닥의 상승을 가로막는 요인으로 작용했고 결국 나스닥 증시는 애매한 상승폭을 기록한 채 마무리했고 채권 가격은 경기에 대한 불안함과 더불어 트럼프가 파월에게 금리 인하를 압박하는 메시지를 낸 것에 힘입어서 크게 상승하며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개별 기업 소식 몇 가지 전해드리자면요. 우선 애플은 국채금리 하락과 더불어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며 장중한때 좋게 상승하기도 했지만 미중 갈등의 여파로 중국 내 AI 도입이 지연됐다는 소식의 영향으로 상승분을 반납하고 0.2% 하락하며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도 어제 하락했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대통령의 3.9조 달러 규모의 세제 및 부채 한도 법안을 혐오스러운 법안이라고 공개적으로 비난한 게 영향을 끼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미국의 재정 적자를 줄이는데 누구보다 진심이었던 머스크였기 때문에 짜증이 나서 저렇게 발언한 것 같긴 한데 로보택시와 자율주행 도입을 위해 적극적인 로비를 펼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게 불과 며칠 전이었잖아요. 근데 지금 상황에 갑자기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과 대립각을 세우는 게 맞나 하는 우려를 투자자들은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때마침 미 연방정부 규제당국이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 안정성에 대한 조사를 강화한다는 보도가 이어지기도 했고요. 아무튼 머스크는 지금 테슬라가 상당히 중요한 시점인데 주주들을 생각해서라도 좀 참을 건 참지 특유의 욱하는 성격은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한편 어제 반도체 섹터는 나스닥보다 훨씬 강한 상승률을 보여주며 마무리했는데요. 일단 전날 있었던 TSMC의 연례 주주총회에서 TSMC CEO가 올해 사상 최대 이익을 낼 것이라고 밝힌 부분이 다시 한 번 더 시장의 주목을 받은 것 같고요. 또 엔비디아의 공급업체 중 하나인 위스트론의 5월 매출이 2천억 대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점 역시 호재로 작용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쯤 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오늘 밤 10시 30분에서 11시 사이에 멤버십 게시물을 올리면서 새롭게 매수할 만한 게 있다면 바로 매수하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장중시장 분석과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게시판을 잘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은 오늘 밤에 미국장 시작하면 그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